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삼월 삼십일일부터 사월 이일까지 병영면 일대에서 이십육 회 전라 병영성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번 축제는 금곡사 벚꽃 삼십리길 축제와 연계해 추진될 예정이며 조선의복 체험과 병영 난장 운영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무안군이 음식물 폐기물 감량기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무안군은 일반 가정과 음식점을 대상으로 음식물 폐기물 감량기 구입비 가운데 최대 삼십만 원을 지원해주기로 하고 이달 공고를 거쳐 선착순으로 모집할 예정입니다. 해남군은 연인원 오천 명 규모의 일자리를 마련해 도시 유휴인력의 농촌 채용을 확대합니다. 이 사업은 해남군이 전남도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고용노동부 신규 공모사업인 지역형 플러스 일자리 사업에 선정돼 추진하는 것으로 국비 등 사억 오천만 원이 투입됩니다. 진도군이 소상공인들의 매출 강화를 위해 디지털 진도를 구축합니다. 디지털 진도는 유통과 물류를 변화시켜 진도군의 농수특산품을 도시 소비자들이 쉽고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